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에서 테마주를 전문적으로 쓸어담는 남자 청소부입니다. 오늘 보고 계신 종목 유라테크입니다. 어, 제가 갑자기 왜 유라테크를 가져왔느냐, 일단은 오늘 이 종목 관심 있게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십삼 퍼센트 급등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어, 여기 보이시죠? 아침 오전에 갑자기 급등을 하면서 어, 이후에는 주가가 좀 하락을 했다가 어, 요 시세가 이쯤에 갇히면서 십삼 퍼센트로 조금 아쉽지만 마감을 했던 종목이고요. 일단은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어, 왜 이렇게 갑자기 급등을 했느냐, 어, 이 내용을 보시면 오전 열 시 사십오 분 우리가 아까 급등을 했다고 봤던 차트의 시간이죠. 이때, 어, 탄핵 선고일이 지정돼서 그래요. 탄핵 선고일이 지정되면서 여기도 보시면 정치인 테마주들이 널뛰기를 시작을 했죠. 마침 장도 좋은 상황이었고요. 이런 요건들이 갖춰져서 십삼 퍼센트 급등이 나왔던 것 같고, 자, 그러면 유라테크는 어떤 테마에 속해 있는지 우리가 알아봐야겠죠. 어, 일단은 헌재에서는 사실상 결론이 난 상황이고요. 인용이냐 기각이냐 결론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 어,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인용 시에 유월 삼일 조기 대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 조기 대선, 어, 이것과 관련돼서, 어, 행정수도, 행정수도를, 어, 이전할 가능성이 있다 라는 생각이 같이 여기에 붙게 되는 겁니다. 어, 실제로 이전에도 유라테크 주가가 올라갈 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조기 대선 가능성에 행정수도 이전 핵심 쟁점으로 부각되었다. 거기에 바로 지금 보시는 이 유라테크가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 사유는 뭐 모두 아시겠지만 정치 테마주가 다 그렇잖아요. 본사가 세종시에 있습니다. 이 행정수도를 세종시로, 어, 이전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세종시에 본사를 두고 있는 이 유라테크가, 어, 급등을 했다. 뭐 정치 테마주 다들 아시겠지만 뭐 정치인의 고향과 같아도 테마주로 분류되고, 뭐 아니면 정치인과, 어, 동문이다, 뭐 이런 내용이 있어도 테마주로 부각되기도 하니까요. 뭐 이런 부분은 그냥 재미삼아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일단 이 유라테크 같은 경우에 자동차 점화 관련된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어, 일단 올해 지난해 실적을 보시면, 어, 영업이익이 뭐 백오억, 전년비 칠십사 퍼센트 올라갔다, 칠십사 퍼센트 올라갔다 이렇게 기사가 나와 있죠. 어, 이거 사실 기사만 보면은 뭐 어느 정도 수준인지, 어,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어요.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왔는데, 어, 결과적으로 이게 유라테크, 어, 전년 실적이라고 볼 수 있죠. 일단은, 어, 영업이익이 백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증가됐다는 건, 어, 수익성 개선이 뚜렷하게 나타났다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매출액 보시면 매출액이 이천십삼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사 퍼센트 감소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매출은 소폭 줄었지만, 어, 영업이익이 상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다음으로 당기순이익 백삼십삼억으로 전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 감소했다는 건, 어, 일회성 비용이나 비영업, 비영업 손실 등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추정되고요. 그리고 배당, 배당률이 삼 점 팔 퍼센트 수준, 뭐 이거는 안정적으로 주주 환원 정책을 유지 중이다. 뭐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회사 전반적으로 상황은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자동차 점화 관련 부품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또 뭐 전기차와 연관이 있으면서 뭐 나쁘지 않은 실적 보여주는 회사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총체적으로 그냥 세종시에 있는 자동차 부품 회사인데 테마주에 포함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일단 현재 수급 나쁘지 않고, 어, 딱히 뭐 세력이 빠져나간 구간이 없어 보입니다. 음, 여기 한 군데 보이네요. 여기 보시면 장 마감 전에 세력이 빠져나간 듯한 히스토그램이 보이는데 이 세력이란 게 고래를 의미하는 거죠. 어, 지금 제가 투자할 때 사용하는 지표가 이렇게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지표가 있는데 이 두 번째 보조 지표의 경우 이렇게 세력의 움직임을 좀 포착하려고 사용을 하고 있고, 어, 테마주에 진입을 하실 때 이런 지표 사용해서, 어, 매매하시는 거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아주 결정적인 방법입니다. 어, 이 지표 지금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여기 나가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삼일팔 구오육삼 이 번호로 문자에 지표 그리고 이메일 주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차트로 다시 돌아가서요. 어, 이런 구간 잘 캐치해 내셔서 이후에, 어, 포지션 잡으실 때 이 내용 신경 쓰시면서 한 번 더 검토를 해보시고 들어가시는 거 저는 추천드리고요. 어, 일단은 유라테크 내일 장이 개장을 하게 되면 여기 제가 대충 그어놨는데 구천오백 원 구천오백 원 이 가격 장 초반에 돌파하게 되면 어, 달리는 말에 어, 바로 올라타시기 바랍니다. 구천오백 원에 올라타시면 어, 제 생각입니다만 어, 구천육백 원을 뚫고 어, 한 구천칠백 원, 구천칠백 원까지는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아직 세력이 음, 차익 실현을 할 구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제가 볼 때 이 한 군데만 포착되는 상황이고, 내일 장 초반에 이런 또 급등이 찾아올 수 있으니 어, 이 가격대 잘 기억을 하셔서 구천오백 원 잘 기억을 하셔서 어, 급등할 때 한번 달리는 말에 올라타 보시는 거 적극 추천드립니다. 음, 아무튼 오늘은 정치 테마주 중에 유라테크에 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어, 이후에 뭐 비슷하거나 어, 괜찮은 테마로 분류된 종목 있으시면 제가 바로바로 업로드를 해드릴 테니까요. 어, 여러분은 구독만 눌러주시고, 그리고 수익 보셨으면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저는 청소부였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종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